대구오리온스는 김승현, 전정규, 오용준, 스니드, 오코사가 선발 출전합니다. 원정팀 원주동부는 표명일, 이광재, 윤호영, 화이트, 크리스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다시 빼줬습니다. 정면에서 드라이빙. 자, 이거 연속 턴오버예요. 화이트가 가운데로 줍니다. 가볍게 크리스 다니엘스 득점. 자, 바운스 패스 연결했습니다. 자, 비집고 들어갑니다. 골밑 슛. 자, 스니드 노골. 원주동부 잠에서 좀 덜 깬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이제 오늘 경기에서 디펜딩 챔피언다운 모습 보일지 궁금합니다. 석점 슛. 자, 성공.
아, 표명일 선수가 지금 확률적으로는 그렇게 금년 시즌에는
자, 육 대 이. 뒤져 있는 대구 오리온스. 오용준 바운스 패스. 자, 돌아서 훅슛 성공. 스니드의 득점. 김승현 다시 오코사. 오코사가 자, 돌아서 훅슛. 저게 장기죠.
예, 저건 아주 오코사 선수의 어떻게 보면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 같단 말이에요. 예, 오늘은 크리스 선수를 앞에 놓고 아주 자존심 싸움에서 그렇죠.
네. 기대가 되죠. 자, 가로채기 시도.
예.
자, 흐르는 볼을 다시 윤호영이 오른쪽으로 연결. 자, 표명일 석점 들어갔습니다. 표명일. 표명일 오늘 석점 두 개 시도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 루즈 볼, 예, 저 하나가 결국은 예,
네. 자, 오용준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오용준의 석점 일 대 구. 자, 인사이드로 자, 골밑 슛 성공합니다. 화이트의 득점. 자, 스니드, 스니드 원 드리블이에요. 자, 선받고 슛. 아, 이거는 넣어줘야죠.
예, 너무 빨랐어요 지금.
네, 자, 빠른 패스입니다. 자, 윤호영 성공!
예, 수비 정리가 안 된 건 줄 알고 윤호영 선수가
윤호영이 그 공백을 나름대로 잘 메워줬죠.
아, 훌륭하게 지금 잘 메꾸고 있어요.
네. 자, 훅슛 들어갔습니다. 오코사.
좀 할 수 있냐 하는 것이 하나의 오늘 그 승패에 또 갈림길이에요.
자, 사 초 남겨두고 중거리 슛 들어갔습니다. 대구오리온스가 앞서갑니다. 로페스 연결. 자, 스니드 더블 팀 들어갑니다. 오용준 골 밑에서 오코사에게 덩크!
트리플 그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나왔죠.
그렇습니다.
아,
아, 자, 러닝 점프가 성공하는 화이트.
선수를 묶으려면 help를 좀 일찍 빨리 갔어야 돼요.
자, 좌중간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십이 대 십육 전정규의 석점포가 터졌습니다. 외곽이 괜찮습니다. 스니드 선수도 인사이드에서 어느 정도 해주고 있고요. 전정규, 자, 빼줬습니다. 자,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십오 대 십팔.
변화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왼쪽으로 좌측 코너 들어갔습니다. 석점으로 응수합니다. 이십오 대 이십일 강대엽.
좀 더 슛에 대한 어떤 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 지역.
자, 김승현이 던집니다. 자, 성공! 아, 대단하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자, 더블 팀 들어가죠. 정면 오용준 드라이빙 더블 클러치 성공!
아, 이번에 아주 개인기가 아주 뛰어나게 성공을.
아홉 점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오용준 선수의 슛감이 지금 백 퍼센트 상당히 좋은데 김승현의 레이업! 아, 직접 해결합니다.
슛하고 나서 내려오거나 내려올 때 밟히면서 이제 부상을 당했었죠.
예, 신희수 선수 교체하던 날일 거예요.
네, 자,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들어갔네요.
자, 크리스 다니엘스. 자, 로우 포스트 들어가서 빼줬습니다. 이광재 좌중간 석점 들어갔습니다. 삼십이 대 이십육. 정면에서 표명의 바운스 패스 김주성. 오랜만에 지금 코트에 복귀했는데 인사이드로 크리스! 아, 좋은 패스, 멋진 마무리입니다.
아, 지금은 스테, 이 쓴 상태에서 지금 도움을
자, 윤호영이 반대쪽으로 연결. 우측 코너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광재 석점포. 네, 좌중간 석점 노골 리바운드. 자, 원주동부 다시 한번 기회를 맞습니다. 이광재 빠르게 레이업 성공! 역전!
지금 흐름을 뺏겼단 말이에요. 예. 이걸 다시 역전을 해야 돼요.
자, 김승현 뱅크 샷 들어갔습니다. 이제야 대구오리온스의 이 쿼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원주동부의 공격. 이광재 들어갑니다. 레이업 노골. 자, 대구오리온스 김승현 프론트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김승현 그냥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자, 이현준 수비 하나 걷어내고 던집니다. 성공! 수비 걷어내고 던졌고, 이현준도 지금 뜨는 수비 한 명 걷어내고 이렇게 석점 던졌는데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이제 저런 게 일루 까드라는 거죠. 사실 이광재 선수는 다른 쪽 수비였어요.
네. 자, 김승현. 자, 오른쪽에 이현준 들어갑니다. 이현준의 레이업. 자, 노골. 백인선 성공! 아, 이 쿼터에 오늘 백인선 선수의 분전이 눈에 띕니다. 참혹하게 무너졌던 대구오리온스인데요. 오늘도 이 쿼터 초반 중반까지는 그럴 기미가 보였는데 많이 어, 회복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인사이드 연결. 아, 들어갔어요. 김주성의 득점. 볼을 살려냈습니다. 김주성 백인선 앞에 두고 들어갑니다. 훅슛 들어갔습니다. 지금 스니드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광재 석점 성공! 이광재 석점포. 이광재가 세 개를 성공했습니다. 스니드. 자, 크리스와의 대결 더블 팀 들어가죠. 아, 여기서 득점에 성공하는 스니드입니다. 자, 육 초 남았어요.
김승현 선수.
자, 흐르는 볼인데 강대엽. 자, 이 쿼터 일 초 남아서 던집니다. 길게 던지는데 들어갔습니다. 버저비터! 이광재. 수비는 나름대로 성공을 거두는 장면이었거든요.
예.
자, 베이스라인 돌파 전정규 한 바퀴 돌아서 사 초 남아있습니다. 빼주죠, 김승현. 자, 먼 거리 던집니다. 들어갔어요. 아, 버저비터입니다.
이제 흐름을 이럴 때 이제 오리온스가 이제 갖고 와야 될 필요가 있죠.
자, 백인선 득점 성공. 삼 초, 이 초. 자, 강대엽. 자, 노골입니다. 자, 김승현이 지금 프론트 코트 넘어왔고요. 오코사의 덩크! 오십이 대 사십구 석점차.
예, 결국 이제 오름세로 돌았단 말이에요.
자, 지금 오코사가 two-hand 덩크로 자, 대구에서 반대쪽으로 빼줬습니다.
예, 이게 빼줘야죠.
자, 우중간 석점 들어갔습니다.
예.
아, 오늘 오용준 선수가
이제 오리온스가 어떤 이제 희망의 불씨를 살릴 수 있는 거죠.
자, 인사이드로 골밑슛 들어갑니다. 화이트.
예.
자, 좌우로 흔들흔들하고 있는데 바운스 패스 오코사. 화이트와의 대결 페인트 들어갑니다. 훅슛. 자, 들어갔어요. 네. <laughs>
불편함을 갖고 지금 슛을 하고 있네요.
네. 자, 화이트 빼줍니다. 스핀 무브 돌아서 네, 뱅크 샷 성공. 오십구 대 오십사 윤호영. 공부는 정말 그 나이 드신 아주머니 아저씨 팬들이 참 많습니다. 김승현. 김승현 석점 성공! 김승현! 자, 왼쪽으로 연결 김주성. 자, 바운스 패스. 자, 김주성 들어갑니다. 김주성에게 레이업 성공! 득점 인정됐고 반칙도 얻어내는 김주성입니다. 아, 이거
부상을 안 당하는 것이 좋은 선수거든요.
그럼요.
예, 이것도 시합도 아니고 이제 연습할 때 부상을 당했단 말이에요. 예.
네. 앞서가는데 어, 역할하고 있습니다. 육십팔 대 오십팔 열 점 차. 김승현의 석점! 자, 들어갔어요, 김승현. 아, 오늘 김승현이 신들렸군요. 자, 오른쪽으로. 자, 오픈 찬스. 석점! 자, 놓고 리바운드! 네, 김주성의 리바운드. 이세범의 패스. 강대엽. 자, 윤호영 레이업 들어갔습니다. 점수가 다시 벌어져 있습니다. 아, 가로채기! 자, 대구오리온스로서는 이거 뼈아픈 실책인데 레이업 성공하는 김주성. 자, 대구오리온스의 공격. 빼줬죠. 오용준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건 대구오리온스로서는 아주 기분 좋은 석점 슛인데요.
예, 그렇죠.
결정질 것 같습니다.
수비 집중력을 보여야지만 오리온스는, 예, 아, 이거 골이 들어갔네요.
네. 자, one hand 슛 성공했습니다. 전정규 선수도 파울 좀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자, 더블 팀 들어갑니다. 자, 어렵게 슛. 아, 이거를 넣네요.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
자, 더블 팀 붙으니까 빼줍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수비 하나 걷어냈고 석점 성공! 전정규의 석점포.
예.
자, 가로채기! 자, 다시 가로채기! 또 가로챘습니다. 주인을 지금 순식간에 여러 명 바꿨습니다. 아, 이것도 볼 흘렸습니다.
아, 이건 참
네, 다시 아울렛 패스 연결, 레이업 성공. 결국 득점은 원주동부가 하는군요. 아, 조금 전에 전정규의 득점은 이 점 슛이었군요. 석점슛 아니고요. 자, 좌중간 석점! 이번엔 석점 슛입니다. 네. 자, 들어가죠. 네. 득점이 됐습니다. 팔십오 대 칠십육. 화이트. 자, 베이스라인 돌파 덩크! 아, 구십일 대 칠십구. 베이스라인을 내주면 사실은
다소의 무리가 가는 거죠, 지금.
네.
예.
자, 이광재 패스 연결 표명일, 다시 표명일 이 초 남겨두고 던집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큰데요.
네.
자, 반대쪽으로 연결하죠. 우중간, 네, 노골 리바운드 대구오리온스입니다. 오코사의 빠른 패스 연결, 김영우의 왼손 레이업. 자, 대구오리온스도 오늘 적지 않은 득점을 했습니다만 역시 원주동부에게 너무 많은 실점을 허용한 것이 패인이 될 테고요. 원주동부는 어, 대구오리온스를 상대로는 일 쿼터는 조금 어렵게 출발했습니다만 이, 삼, 사 쿼터 역시 디펜딩 챔피언다운 모습을 보이면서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더 이상 연패에 빠지진 않았습니다. 반면에 대구오리온스는 십오 승 이십사 패, 오 할 승률과 또 상당히 거리가 있어지네요.
그래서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에 연패를 지금 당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일이죠.
네, 그렇습니다.